시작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저희도 요거 보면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생생톡톡 여기는 서초에서 여러분들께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된 서초구청 홍보담당관 뉴미디어팀의 장진혁입니다. 어, 갑자기 페이스북 알람이 울려서 이게 좀 의아해 하시거나 이게 무슨 방송일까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 저희 서초구에서는 여러분들께 어, 다양하고 좀 혜택적인 부분의 어떤 정책들을 많이 선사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좀 바쁘신 생활 속에서 이런 부분을 놓치고 지나가신다든지 또 피부에 와닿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좀 많이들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그런 부분, 정책적인 부분 짚어드리고 또 언론이라든지 뉴스에 보도되지 않은 그런 사항들을 저희가 재미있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한 시 반, 그리고 저희가 한 삼 주 있다가 사월 육일 열한 시 반 이렇게 두 번 방송을 하고 뭐 그 이후에는 저희가 조금 더 의견을 모아서 체계적으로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안내 방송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지해드린 바와 같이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서초의 보육정책에 대해서 담당, 담당자분 모시고 또 관련 자료들 몇 개 보여드리면서 재밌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옆에는요, 여성, 어, 그 서초구청 여성보육과에서 근무 중이신 황유정 주무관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사실 저도 살짝 긴장이 되고요. 지금 첫 방송입니다. 그리고 첫 게스트로 나오셨어요. 저희 서초구에서도 이런, 이런 경우가, 어, 전무할 텐데 지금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첫 방송이고 라이브다 보니까 정말 많이 긴장이 되는데요.
그쵸? 예.
이런 자리로 보육정책을 소개해드린다는 게 참 참신하고 재미있는 일 같아요. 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한번 화이팅해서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옆을 보니까 뭐 책들도 있고요, 뭐 팸플렛도 있고 굉장히 깔끔한 환경이 지금 있는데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서초구의 육아를 종합적으로 지원해드리는 서초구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어, 육아종합지원센터라 그러면 아무래도 저희 주제와, 어, 좀 맞는 상황에 저희가 잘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어, 제가 알기로는요, 관-, 그 서초구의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총 세 군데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어떤가요?
맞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서초구는 이렇게 네 과, 네 곳의 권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현재 서초구 육아지원센터는요, 서초권역, 저희가 나와 있는 여기 서초권역, 그리고 반포, 방배권역 세 곳이 운영되고 있었고요. 올해 상반기에 양재 내곡권역에 내곡 육아지원센터가 개관할 예정입니다.
음, 어, 그러면 이제 총 네 군데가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육아를 종합적으로 지원해 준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메리트 있게 들리는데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확히 어떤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서초구 육아지원센터에는요, 아동의 발달과 부모님들의 양육을 돕기 위한 전문적 정보를 제공해드리기도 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장난감들이 많이 있죠.
네.
이 장난감들은 연회비 만 원으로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인기 프로그램이고요. 이, 여기는 바로 시간제 보육실인데요. 갑작스러운 사유로 부모님들이 아이를 맡길 곳이 없을 때 아주 유용한 공간입니다. 이외에도 부모 교육이나 상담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이들과 부모가 함께 체험하고 놀이를 즐길 수 있는 체험실에서는요, 유리드 믹스랄지 허니플레이랄지 아이와 함께하는 베이비 마사지 등 다양한 활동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베이비 마사지 하는 장면입니다.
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유익한 프로그램들도 있고 또 탄탄한 지원이 있어서 저희 서초구 전체적으로 어, 아이들의 그런 어떤 정서 함양이라든지 부모님들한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더군다나 제가 아까 이렇게 올라오면서 봤는데 여기가 지금 어린이집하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단 말이죠.
네.
그쵸? 근데 제가 저번 주인가요? 기사를 하나 본 게 있는데 어, 서초구 국공립 어린이집이 총 칠십이 개소로 서울시 전체 일 위를 했다는 제가 기사를 봤거든요. 뭐 지금 보시고 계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들도 얼핏 기사를 보셨겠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한번 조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불과 사 년 전만 해도 서초구에는 국공립 어린이집이 삼십이 개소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부모님들이 국공립 어린이집에 보내고 싶어도 보내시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 년 동안 열심히 국공립 어린이집을 만들었습니다. 무려 사십 개가 증가했습니다.
어, 예.
그래서 현재로선 서울에서 제일 많은 국공립 어린이집을 보유한 자치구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어린이집에 다니는 두 명 중 한 명은 국공립 어린이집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다른 자치구가 하지 못할 만한 양을 저희 구가 일 위를 해서 달성을 했다는 말인데, 어, 사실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도 이렇게 일 위를 하기까지 언론이라든지 기사를 통해서 사실 보도되지 않은 고충이라든지 뭐 어려움 이런 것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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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 년 동안 사십 개 어린이집을 만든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는데요.
음, 그렇죠.
집주인의 변심으로 갑자기 계약이 어그러지기도 했고요. 어린이집이 들어오는 걸 동네 주민들이 좀 꺼려 하셔가지고 저희가 자주 찾아뵙고 설명해드리는 그런 과정들을 거쳤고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면서 뭐 일 등이 되는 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죠. 근데 사실 그게 현실상, 예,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저희 아이들하고 이렇게 직결된 문제다 보니까 좀 저희 관계자분들하고 우리 방송을 보시는 주민 여러분들하고 함께, 어, 머리를 모아야 봐, 모아봐야 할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까 제가 얼핏 들었는데 두 명 중에 한 명이 지금 국공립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다고 그러셨거든요.
네.
그러면 나머지 한 명은 민간 가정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다는 말씀이신데, 그 오십 퍼센트나 되는 그 민간 어린이집을 다니는 그런 영유아의 학부모님들에게도 국공립 어린이집 못지 않은 혜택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어떤가요?
맞습니다. 서초에서는 민간가정 어린이집에서도 수준 높은 보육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시책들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재작년이죠.
음.
이천십육 년도에 처음으로 서초형 모범 어린이집 인증제도를 도입해서 실시했습니다.
오, 예.
서초에서 자체적으로 정한 지표를 높은 성적으로 통과를 하고 월 일 회 이상 씨씨티비를 의무적으로 공개하게 돼 있는데요. 작년엔 삼십삼 개소가 지정되었고요. 올해는 오십 개소까지 확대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 그 어린이집들이 이제 씨씨티비를 의무적으로 공개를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좀 어떻게 보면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안전하게 아이를 맡길 수 있다는 말이 되겠네요.
음. 네, 맞습니다.
어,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제 아이가 다니는 어린이집이, 어, 국-, 그 모범형 어린이집으로 지정이 된 곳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이를 등원시키시다 보면은 이 정문 옆에 이런 문패가 달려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서초형 모범 어린이집이라는 표시입니다. 이 표시가 없으시더라도 저희가 점차 확대하고 관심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니까요. 학부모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혹시 뭐 또 다른 지원이 또 있을까요?
네, 작년까지만 해도 민간 가정 어린이집 누리과정에 보내는 학부모님들은 보육료에 있어서 좀 자부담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천십팔 년도부터 서초구에서 전액 지원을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어, 전액을 지원해 준다는 말 자체가 뭐 국공립 어린이집하고 똑같이 민간 가정 어린이집도 무료로 아이를 보낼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서초에서는 국공립 어린이집이든 민간가정 어린이집이든 보육료 부담이 없습니다.
어, 어, 안심하고 아이를 맡기면서 또 무료로, 어, 아이를 이렇게 보육에 힘쓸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서초구만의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네.
혹시 또 소개해 주시고 싶은 정책이 또 하나 있을까요?
네.
함께 키운 공동육아라고 들어보신 학부모님들도 있으실 텐데요. 보육에 대한 고민을 혼자 하지 않고 양육을 하고 있는 부모님과 함께 공동 보육을 하는 활동을 서초에서 다양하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사업입니다. 세 가족 이상이 모이시면 저희가 활동비도 지원해드리고요. 이렇게 같이 모이셔서 꽃꽂이 같은 것도 하고요. 그다음에 책 읽기 같은 전문 강사 파견을 받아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질 수도 있고요. 이 외에도 조부모 모임 활동도 있고요. 아빠 모임 활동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시고 주변 분들과 함께 참여하시면 저희 이런 프로그램을 누리실 수 있으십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끼리 얘기하다가 또 여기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프로그램 활동을 실제로 운영하시고 지원을 해주시는 우리 선생님 한 분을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예, 선생님 이쪽으로. 예, 앉-, 앉으시죠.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서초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함께 키운 공동육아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보육전문요원 이혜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방금 말씀해주셨던 그 함께 키운 공동육아 참여율은 좀 어떤가요?
네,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한 건 사실 이천십일 년부터 굉장히 오래되었는데요.
음, 네.
작년에 특히 구청장님께서 저희 이 사업에 대한 지원을 많이 확대해 주셔서 굉장히 많은 가족이 참여해주고 계시고 올해도 활발히 모임이 모집된 상황입니다.
음, 그 저희가 뭐 이것저것 좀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해드렸는데 좀 재미있었다거나 좀 특이했던 어떤 활동이 있었을까요?
아, 네. 어머님들이 사실 아이들이랑 아니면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들이랑 어떻게 놀이해줘야 될지에 대해 고민이 되게 많으신데요.
아, 그쵸.
특히나 만 영일세 영아기 때는 그게 굉장히 더 많으세요. 근데 그런 어머님들끼리 모여서 우리가 좀 함께 모임을 해보자라고 해서 구성을 하셨고, 작년에 뭐 여름에는 수박을 활용한 수박놀이라던가 밀가루 반죽을 활용한 이런 다양한 오감놀이 활동을 진행하셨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음, 그 이런 프로그램들도 있고 이렇게 아이들의 정서 함양에 관련된 굉장히 유익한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요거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죠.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함께 해달라, 함께 해달라고 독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아까 주무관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활동비 지원이라던가 아니면 저희가 뮤지컬 같은 그런 공연을 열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던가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특히나 타구에서는 없는 서초구만의 특화된 사업이라서 타구에서 궁금해하시거나 요청을 원하셔도 저희가 아쉽게 양해를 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모임 구성하셔서 오셔서 육아 정보도 공유하시고 육아 스트레스도 해소하실 수 있는 함께 키운 공동육아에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바쁘신 시간 내주신 우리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예, 벌써 시간이, 어, 사십이 분, 사십삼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얘기를 어느 정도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서초의 보육만큼 중요한 정책이 없다고 또 판단을 해서 이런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께 첫 주제로, 어, 보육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려봤는데 좀 첫 방송이라서 사실 버벅거린 것도 있고요. 또 미숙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오늘 방송한 걸 바탕으로 해서 또 저희가 사월 육일, 사월 육일 열한 시 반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방송 마무리하고 더욱 나아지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많이, 어, 오셔가지고 방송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생생톡톡 여기는 서초, 어, 장진혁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